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안경의 조제 및 가공의 삼 요소, 이 부분도 매년 국가고시 시험에 나오는 단골 소재예요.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잘 봐야 되고요. 앞전 그 시간에 우리 인형이 설잠을 자다가 렌즈 끼워 검수했다와 더불어서 여러분은 요거까지 섭렵하면은 이제 두 문제는 마치고 가는 겁니다. 요것도 하여튼 무조건 나오는, 국가고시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광학적 요소와 광학적 요소와 해부 역학적 요소, 뒤에 보면 해부 역학적 요소, 그리고 이제 미적 요소 이렇게 있는데, 먼저 광학적 요소, 어, 말, 그, 말 그대로 이제 우리 안경 렌즈에서 광학적인 요소 따지는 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피디, 피디 그리고 어, 안경테 하부림에서 이 광학 중심까지 거리, 그 오에이치. 요 두 개가 잘 이제 이제 설계 가공됐는지 이를 이제 어, 안경 조제 가공 판단하는 요소로 이제 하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피디하고 오에이치, 그리고 이제 경사각, 어, 안경 렌즈 림이 연직선에서 얼마나 끼울어져 있는지에 따라서 안경 렌즈의 광학적 성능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우리 동공 시선과 이 렌즈면이 연직선으로 이제 일치하는 게, 그럴라 그러면은 경사각이 대략적으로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보통 한 오 도, 십 도 정도는 돼야지 이 동공 시선과 정확하게 직교하는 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경사각이 어 이제 적절하게 이제 어 각도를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정점 간 거리, 정점 간 거리 뭐죠? 각막 정점으로부터 안경 렌즈의 후면 렌즈의 길이, 요것도 이제 보통 우리가 십이에서 십삼 밀리미터 정도 잡는데, 이것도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십이에서 십삼 밀리미터를 잡고 이제 그 이제 그 수치를 활용을 하는데, 너무 길어져도 문제고 너무 짧아져도 문제예요. 어, 한 예로 이제 근시 안경 같은 경우는 정점 간 거리가 조금 너무 멀어졌다. 내가 검사할 때는 한 십이 밀리미터 기준으로 검사를 했는데, 트라이얼 렌즈 세트 이제 안경을 쓰고 그렇게 했는데 정점 간 거리가 좀 너무 멀어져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저교정 효과를 주게 돼요. 저교정 효과를 주게 되면 내가 원래 쓰고 있는, 원래 내가 처방전의 안경보다 조금 낮은 도수가 들어가게 되니까 좀 덜 보이겠죠. 또 반대로 정점 간 거리가 너무 가깝게 됐다. 어. 그렇게 됐을 때는 또 어떻게 돼요? 이게 너무 눈하고 가까워지다 보니까 좀 과교정 효과가 나오게 되고요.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점간거리를 적절하게 조정하기 위해서 안경테의 코받침 피팅을 잘 해줘야 돼요. 적절한 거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앞수평면 휨각도 이 휨각에 따라서 비점 수차의 발생이 유무가 이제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확하게 이제 예, 해줘야 되고. 그래서 어, 이 광학적 요소는 이제 피디오에이치, 경사각, 정점간거리, 앞수평면, 휨각. 그러니까 안경 렌즈의 면이 내 이 시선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어, 적절하게 이 이제 그 거리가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어, 내 수평적 거리랑 수직적 거리가 이 동공 중심점을 통과하는지 이 부분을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학 중심점으로부터 내 동공 시선이 어긋나면은 광학적 부분에 문제가 생기겠죠. 어, 광학적 중심점에서 내 시선이 이제 주변으로 통과되게 된다 그러면은 뭐가 발생해요? 프리즘이 발생하잖아요. 그죠? 프리즘이 발생하면은 원래 내가 프리즘 안경을 쓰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 사위나 사시를 유발할 수 있는 프리즘 효과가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어, 아, 이 부분은 피디는 어, 그렇지. 광학적 어, 부분에 내 영향을 미치겠구나. 어, 오에이치도 어, 그러겠네. 이것도 이제 너무 낮거나 너무 위로 가거나 이러면 base up, base up, base down 프리즘이 걸리게 되니까. 아, 경사각도 마찬가지로 가장 직교하는 상태가 광학적으로 좋은 상태고 그래야지 이제 수차의 발생을 줄일 수 있다 그러는데, 아, 너무 기울어져 있거나 또 너무 서 있으면은 이게 또 거기서 이제 수차가 발생하고 광학적 성능이 떨어질 거 아니야. 정점간거리가 너무 멀어져도 어, 도수가 변할 정도로 광학적 이 변화가 생기는 거잖아. 앞수평면 휨각도 아까 내가 비점 수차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객관식으로 나와요. 무조건. 우리가 주관식으로 국가고시 나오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답지 보고서 이제 아, 요거는 이 요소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그것만 이제 분간해 낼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충분합니다. 해부 역학적 요소, 두 번째 이제 해부 역학적 요소인데, 이거는 중간에 이제 피팅에 동그라미 치고 피팅을 기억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해부 역학적, 아, 이 내 기본적인 이 뼈대, 내 이제 얼굴 이 형태, 이 요소를 이제 고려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안경 렌즈의 광학 중심점 및 설계점의 위치 등의 위치 변화가 없도록 고정시키는 거. 아, 고정시키는 거니까 이제 피팅. 그래서 어, 피팅의 변수 요인으로 뭐 안경테의 종류, 뭐 크기, 재질, 안경 착용자의 얼굴 형상에 따라서 다양하다. 그래서 피팅은 사실 이론적인 부분보다는, 이론적인 부분도 물론 이제 정확하게 숙지하고 이제 연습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긴 한데, 실습 부분이 많은 경험과 실습이 이제 제일 많이 필요한 부분이 피팅이에요. 피팅이 안경 우리 이 조제 가공 이 분야에서 사실 가장 어려운 게 피팅이에요. 피팅은 안경 십 년 하시고 십오 년 하시고 이십 년 하신 분도 피팅은 굉장히 난해하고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사람마다 얼굴 형태가 너무나도 다르고, 그리고 안경테 재질이나 이런 소재들이 요즘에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많이 만져보고 많이 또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정확한 이론을 토대로 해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해부 역학적 요소는 이제 피팅이라는 거. 그래서 어, 해부 역학적 요소 해서 나오면은 피팅을 이제 고르시면 되고요. 음, 삼 요소 중에 이제 마지막 요소는 미적 요소. 어, 미적 요소 뭐 어, 따로 설명 안 드려도 충분하겠죠. 그래서 사실 이 이제 안경테의 이제 패션 영업적인 측면에서 가장 큰 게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매출하고 직결되는, 사실 뭐 광학적인 요소, 뭐 피팅 뭐 다 이제 고려되겠지만은 사실 이 삼 번 미적 요소가 가장 이제 매출에 직접, 직접적이고 영업적인 측면이 크다라는 부분. 예, 다음 안경 처방전 구 페이지입니다. 안경 처방전, 안경을 조제 가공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작업할 때 보고하는 지시서예요. 약국에서 약 처방하듯이 안경도 이제 처방전이 나오게 되는데, 안경사 또는 안과 병원에서 안과 의사로부터 이렇게 처방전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가장 먼저 이 안경 처방전이 원용 처방인지 중간거리용 처방인지 근용 안경 만들라는 처방전인지 그거 이제 잘 구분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얘기 왜 드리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 고도근시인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육 디옵터 이상을 보통 고도근시라고 이 표현을 해요. 그러면은 고도근시인 사람이 나중에 중장년층이 돼서 어, 노안이 왔다고 칩시다. 그럼 노안이 오게 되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 대략적으로 예상컨대 뭐 마이너스 삼 디옵터나 마이너스 사 디옵터 정도를 이제 쓰게 될 거예요. 근거리를 볼 때.
이제 한 이 디옵터나 삼 디옵터 정도 빠지게 되면은 근거리 볼 때에 그만큼 이제 거리 뭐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를 잡았을 경우에 삼이나 사 디옵터 정도를 쓰게 되면은 딱 이제 근거리가 잘 보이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삼이나 마이너스 사 디옵터 정도를 쓰게 될 텐데, 그 안경을 어, 내가 용도, 처방 용도를 확인하지 않고 보게 되면은, 아니 이게 마이너스 디옵터가 들어가 있는 처방전이기 때문에 아 이게 원용 처방인지 근용 처방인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혼란이 생기게 되면은 피디가 문제가 돼요. 우리가 원거리 보다가 근거리 볼 때 어떻게 돼요? 조절 작용이 이제 일어나면서 폭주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원용 피디하고 근용 피디하고 엄연히 구분돼 있고, 이 원용 피디랑 근용 피디 차이가 뭐 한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피디를 잘못 기재되는 실수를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원용 처방인지 근용 처방인지 안경 처방전에 꼭 목적을 그 용도별 목적을 그 적어주는 게 좋고, 그거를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밑에 이제 프리즘 안경 처방 같은 경우는 사시안이나 사위안에서 이제 어, 어, 몇 프리즘 처방하라, base in, 뭐 base out, base down, base up 처방하라는 그 처방 지시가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십 페이지 봅니다. 자, 처방전 해석하기. 원용, 어, 원거리를 보려는 목적의 근시, 난시, 원시 오 미터 이상의 원거리, 그리고 중간거리는 이제 보통 이제 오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목적으로 한 어, 특수 직업, 피아니스트, 파일럿. 뭐 교수님들 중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노안이 와서 어 이제 중간거리, 근거리 보는 데 있어서 조절력이 좀 부족하고 이러신 뭐 교수님들 중에서 음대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이 보는 거리가 뭐 악보를 보거나 이럴 때 보는 거리가 삼십삼 센티미터나 이십오 센티미터 이 근거리가 아니라 한 오십에서 한 육십 센티미터 그 정도의 이제 중간거리용을 많이 보게 되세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 원용 안경 아니 근용 안경 그 이제 짧은 거리를 이제 타겟으로 해가지고 안경을 맞추는 것보다 이렇게 어 중간거리용으로 해서 타겟을 맞추는 게 이제 훨씬 더 이제 적합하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이제 이제 주로 많이 쓰는 어 그리고 피아니스트, 뭐 파일럿, 뭐 특수 직업, 아까 했던 뭐 음대 교수님이라든지 뭐 미대 교수님이라든지 어 그리고 이제 근용은 막, 말 그대로 이제 정말 짧은 거리, 요 이제 책 보는 거리에서 이제 보는 목적으로 하는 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돋보기. 돋보기도 근용 안경이에요. 돋보기도. 그리고 이제 프리즘 안경, 사시나 사위를 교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안경.
자, 십일 페이지의 안경 처방전. 어, 처방전에서 명기해야 되는 사항, 명기사항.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하고 여기 이제 저 처방전에 기재를 해야 되는 사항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도 반드시 국가고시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벌써 앞에 이야기인 것까지 해가지고 벌써 세 문제 출제됐어요. 세 문제. 세 문제 출제 이제 확실시 되고 있고, 요, 어, 구면 렌즈, 실린더 렌즈, 뭐 프리즘 렌즈 해서 뭐 굉장히 길어요. 일단 일단 긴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우리 안경 처방으로 할 수 있는 게 간단히 생각해서 어, 어, 간단히 생각해서 근시, 원시, 난시, 그 다음에 거기다가 추가로 이제 프리즘 안경이라는 거, 어? 사시 교정할 수 있는 사위, 사시, 사위 교정할 수 있는 그거. 그리고 이제 방금 전에 내가 얘기했던 이 용도 잘 써야 된다 했잖아요. 원용인지 뭐 근거리를 특수직업으로 하는 사람인지, 어? 아니, 중간거리를 특수직업으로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뭐 근거리 돋보기용으로 쓰는 사람인지 요거. 그리고 이제 피디 당연히 이제 적어야 되고, 동공간거리, 그리고 정점간거리, 이제 그 내 눈하고 안경하고 이제 떨어진 거리, 그리고 이제 가입도, 요건 이제 노안에 관련된 거. 자, 그러면 일단 근시, 원시, 난시, 프리즘 안경은 당연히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가 안 돼요. 교정 구면 상측 정점 굴절력, 말이 길어지고, 교정 실린더 렌즈 상측 정점 굴절력, 말이 길어서 어렵지. 음, 간단히 얘기해서 이거 뭐예요? 어? 근시 디옵터 렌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시, 원시, 디옵터 렌즈. 그러니까 근시, 원시, 도수. 그리고 두 번째 교정 실린더 렌즈, 상측 굴절력 렌즈. 난시 렌즈는 난시 도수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는 축, 난시는 당연히 그 어느 한 방향마다 그 방향마다 들어간 도수가 다르기 때문에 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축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이 방향 axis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난시 도수, 그러니까 다시 처음부터 일 번부터 이 첫 번째 줄, 두 번째, 세 번째 줄 내가 다시 설명을 하면은 근시 도수, 난시 도수, 그리고 난시 당연히 도수 어느 방향 기준으로 들어간 축이 있어요. 난시 축. 그리고 사시 안경 또 처방해야 되는 경우 있으니까 프리즘 도수. 근데 프리즘도 이게 방향이 있잖아요. Base in, base out, base up, base down. 그러니까 그 방향, 프리즘 방향, 기저 방향. 그리고 어떤 용도로 쓰느냐, 이거 노안용으로 쓰는지 아니면 특수 직업용으로 쓰는지 용도, 눈 간의 거리, 그리고 안경 이 뒷 렌즈 상측 정점 면에서부터 내 각막 정점까지 이 거리 당연히 중요하다 했지. 내가 도수가 달라지니까.
그리고 노안 교정하려고 그러면은 노안 안경 만들려고 그러면 가입도 당연히 있어야지 이거 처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반드시 지금 필요한 것들만 지금 해놓은 게 명기사항이에요. 그래서 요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절대 내가 이제 모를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야, 십일 페이지에서 그 명기사항도 간신히 외웠는데 또 뭐 부차적 명기사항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나왔어요. 어, 문진도 해야 되고 어느 쪽이 우세안인지 어느 쪽 눈잡인지 그거 확인해야 되고 기존의 안경은 어떤 데이터를 썼는지, 어, 가림검사, 폭주 근점 검사, 검사 결과, 에이알 검사, 타각적 검사, 어, retinoscope, 양안 조절 균형 검사하고서 이제 얼마 최종값 나왔는지, 융합력 검사, 최대 조절력, 조절 lag 등등등 나왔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를 여러분 시험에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이제 개별로 외우기는 매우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명기사항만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그 외 것들, 덜 중요한 것들은 다 부차적 명기사항으로 집어넣어 버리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객관식 풀 때 이제 내가 팁을 좀 드리는 거고, 자, 이제 처방전에서 약속사항 요 세 개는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명기사항하고 요 약속사항 잘 암기를 해 두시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보면은 아, 이거 조금 완전히 이제 기억을 해두고 이럴 부분이 아닌 것 같은데 조금 좀 덜 중요한 것 같은 부분들인데 하는 거 다 부차적인 걸로 넣어버리면 돼요. 약속사항은 요 세 개, 최소 직경, 오에이치, 피팅 요 세 가지 부분 잘 암기해 두시고 분명히 객관식에 나와요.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분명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강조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번 시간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수고했습니다.